마태복음 5장 27절로 37절까지 찾으신 줄 알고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또 일렀으되 누구든지 아내를 버리려거든 이혼 증서를 줄 것이라 하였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음행한 이유 없이 아내를 버리면 이는 그로 간음하게 함이요 또 누구든지 버림받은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또 옛 사람에게 말한 바 헛 맹세를 하지 말고 네 맹세한 것을 주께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임이라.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임이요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터럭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아멘. 예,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정직이 이깁니다. 이게 제목이 되겠어요. 정직이 이긴다. 사랑하는 새벽 성도 여러분들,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율법을 어떻게 완성하시는지를 가장 뭐라 그럴까, 날카롭다 그럴까요? 단호하다 그럴까요? 그런 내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겉으로 보이는 행위보다 마음의 상태를 더 깊이 이제 다루시지 않습니까? 오늘 그래서 27절, 28절 보니까 이렇게 기록되어 있잖아요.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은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말씀하셨어요. 유대인들에게 간음이라는 것은 어떤 인식인가 봤더니 행위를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간음죄에 안 걸리려면 행위를 안 하면 된다 이거죠. 그래서 실제로 불륜을 저질러야 죄가 된다라고 여겼던 유대인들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오셨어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니까 죄의 뿌리가 행동이 아니다 이거예요. 마음에서 먼저 시작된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오늘 짚어주고 있습니다.
사람은 행위가 없으면 겉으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았다고 생각할 수가 많죠. 마음속에서는 이미 수많은 죄를 이제 짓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그 은밀한 마음을 보신다. 계속 그 말씀을 이제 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야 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죠. 왜냐하면 신앙이라는 것이 단지 내가 하지 않았다라는 게 아니고 마음이 어떠한가, 진짜 정직한가, 하나님 앞에 올바른가, 이걸 이제 하나님은 측정하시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29절에서 과감하게 말씀하시죠. 야야야, 네 오른 눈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빼버리라, 내버리라 이렇게 하셨어요. 또 오른손이, 오른 눈이라고 말씀하시고 오른손이 너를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버리라고 이제 말씀하신 겁니다. 진짜 찍으라 말입니까? 눈을 빼내라 말입니까? 아니잖아요. 본래 뜻은 어떤 희생을 치러서라도 죄를 제거하고 죄와 타협하지 말라, 이 말씀을 이제 강건하게 말씀하시는 거죠. 우리는 너무 자주 야야, 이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 그런 생각들 통해서 어제도 이제 사심에 대해서 말씀드렸지만 그런 생각을 통해서 죄와 공존할 때가 대단히 이제 많습니다. 그러나 작은 이 방치, 또 뭐랄까 방심이라고 할까요? 결국 영혼을 무너뜨리게 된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이미 아셨기 때문에 죄의 뿌리에 대해서 계속 이제 경각심을 주신다는 거예요. 이어서 예수님은 이혼에 대해서도 말씀하십니다. 당시 사람들은 모세 율법을 이용해서 쉽게 이혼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은 결혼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맺은 언약으로 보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로 묶으신 것을 인간의 욕심으로 끌어내는 것은 거룩함을 훼손하는 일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해 주셨어요. 근데 여러분, 이게 이제 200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습니다. 관계를 가볍게 여기는 문화, 또한 참된 사랑이 아닌 가시적인 것을 사랑하는 것. 그러니까 그 사람에 대한 뭐 연봉이라든지 외모라든지, 그러니까 가시적인 거 있잖아요. 이게 이제 기준이 되다 보면은 항상 가시적인 것은 변하지 않습니까? 변화하고 변질되잖아요. 바뀌잖아요. 그 바뀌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연봉이 실제로 별로 안 되네. 그럼 어떻게 하자 말입니까, 그러면? 그럼 사랑이 달라지고 결혼도 달라져야 된단 말입니까? 이게 사랑이라는 것이 본질적으로 존재에 대한 사랑이 되지 못하고, 외식과 격식과, 겉에 보이는 것이 이제 사랑의 기준이 되다 보니까 당연히 이제 그런 것들은 변화되고 변질되다 보니까 이혼이 너무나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발달된 문화 속에서 하나님은 여전히 뭘 말씀하시는가 하니까 신실함을 요구하는 거예요. 정직함을 요구하는 거죠. 그리고 예수님은 마지막 절 33절에 중요한 말씀을 하셨어요. 무슨 말씀이냐니까 맹세에 대한 말씀인데요.
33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도무지 맹세하지 말고 오직 너희 말은 예면 예고 아니면 아니요 하라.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 구절을 왜 말씀하셨을까? 주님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뭐랬습니까? 뭐가 이긴다고요? 정직이 이긴다고 말씀하셨잖아요. 딱 이 맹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로 말의 정직에 대한 말씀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자신의 말을 더 믿게 하기 위해서, 더 내 말에 신빙성이 있다는 것을 말하기 위해서 뭐 하는 겁니까? 하늘로 맹세하고 땅으로 맹세하고 하나님을 모시고 와가지고 맹세합니다. 내가 예수를 믿는 사람인데, 내가 교회 직분자인데 내가 맹세한다고. 왜 그렇게 하는 거예요? 왜 하나님을 모시고 오고 내 말에 왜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만큼 우리가 우리 말에 신빙성이 없다는 거예요. 신뢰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갖고 오는 겁니까? 신적 존재도 갖고 오고 하늘도 갖고 오고 땅도 갖고 오고 그러면서 뭐 한단 말입니까? 내 말에 신뢰를 더 주겠다는 거예요. 뭔가를 덧붙여가지고 내 말에 신뢰를 하도록 만들겠다라는 겁니다. 그게 어디까지 간 겁니까? 하나님으로도 맹세하겠다 이거예요. 왜 사람들을 맹세할까? 결국 말씀드리면은 말에 힘이 없어요. 당연합니다. 말에 힘이 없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평상시에 일상에서 범사에 진실하지가 않다는 거예요. 역으로 말하면. 그러니까 특별한 장치, 하나님이라는 신적 존재를 모시고 와서 내 말에 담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 이름으로 맹세한다 이거예요. 그러면 믿어줄 것 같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님은 성도의 말이 언제나 진실하기를 원하는 거예요. 정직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의 일상적인 말 한마디가 약속 하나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늘 코람데오 신앙, 신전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면은 야, 저 부장님, 저 교수님, 저 선생님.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사람들의 말 한마디가 평상시에 이제 묻어나는 거죠. 정직으로 묻어나면은 뭐 맹세할 이유가 뭐가 있겠어요? 그 말 자체가 맹세가 되는 거니까. 그래서 예전에 제가 처음 예수를 믿었을 때 일본을 한 10번 정도 갔다 왔는가? 하여튼 청년들하고 또 주일학교 학생들하고 또 집사님들, 어른들하고 일본을 갔다 오면은 일본 갈 때마다 선교사님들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니까 우리나라하고 너무 다르다는 거예요. 일본의 크리스찬들은 1%도 안 됩니다. 1%도 안 되는데 그 사람들은 크리스찬이라고 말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란 신, 기독교인이라고 말을 하면 그 자체부터가 신빙성을 가지는 거예요. 신뢰를 준다 이거죠. 여러분, 그게 무슨 말입니까? 우리는 많을 때는 30%까지 올라갔잖아요. 25%. 지금은 몇 프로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걱정해요. 분란도 많고 세습하고 이런 것들이 많다 보니까 오히려 세상 사람들이 교회가 잘 돼야 되는데 <laughs> 이건 너무나 웃긴 이야기입니까? 그만큼 이 교회가 신뢰가 떨어진 거죠. 그 모든 전반적인 이유는 이제 목회자에게 있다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어쨌든 우리의 말 한마디가 일상 가운데서 정직하게 드러나면 맹세할 이유가 없어요. 또 다른 힘을 빌려가지고 또 다른 이름을 데리고 와서 하늘로나 주의 이름으로 맹세할 필요가 없다 이거죠. 사랑하는 새벽 성도 여러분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분명히 말씀하세요. 하나님은 끝이 아니다 이거예요. 뭔가 덧붙여가지고 맹세하고 뭐 이럴 필요가 없다 이거예요. 우리 속이 정직하고 신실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그 자체로 우리를 봐주시는 거죠. 그래서 원문이 이렇게 제가 한번 써봤어요. 손보다 마음을, 그리고 말보다 동기를, 동기가 행동을 앞서는 크리스찬들이 되어야 된다. 이 말씀인 거죠. 손보다 우리 마음이 먼저고요. 이 말보다 동기를 먼저 살펴야 되고, 동기가 행동을 앞서기 때문에 우리의 보이지 않는 이 내면의 세계를 잘 다듬어야 된다. 그래서 이제 우리 어르신들도 자녀들 결혼할 때, 야, 외모가 어떻더라? 이렇게 묻기보다도 뭐라고 해요? 내모를 물어보세요. 내모를. 안 웃깁니까? 외모가 어떤지 물어보기보다도 이 안 보이는 이 내모가 어떻더노? 이걸 물어보고 그 내면에 있는 사람, 그러니까 우리는 성경으로 하면 속사람이라고 그러잖아요. 속사람이 어떤지를 잘 보라 이거죠. 그게 이제 우리 일상 속에서 계속 주지가 돼 있으면, 그리 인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볼 때마다 겉은 저럴 수 있지만 속은 어떨까? 겉은 저렇게 번지를 하나? 속은 어떨까? 동기는 어떠할까? 내면의 세계는 어떠할까? 예, 그런 것들을 계속 이제 살피면서 분별하려고 이제 하게 되는 거죠. 오늘 하루도 우리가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주님, 겉모습이 아닙니다. 마음을 정직으로 충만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 돼야 죄와 타협하지 않고 또 다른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망령되게 일컫지 않고, 그죠? 맹세하는데 쓰지 않고 우리의 입신양명을 위해서 주의 이름을 쓰지 않는다, 이런 거죠. 그러므로 진실한 말, 깨끗한 마음으로 살게 해 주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의 마음이 다시 주님 앞에 정직함으로서는 남은 평생이 그렇게 정직하게 살아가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